결국 부모는 여러 병원을 전전하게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This is very strange.
Why? You got any patient?
Yeah, a boy who is a classic schizophrenic, but all the medicines prescribed to him haven't worked.
Really? Ah, is this? Oh my gosh. Your son is not schizophrenic.
I'm sorry?
소년이 조현병에 걸리지 않았다는 의사. 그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 수의학 교수 에드워드 브리츠 슈베르트로. 그가 진단한 소년의 병은
It's a cat scratch disease, also known as a cat scratch fever.
고양이 할큄병이었다.
Oh my gosh.
고양이 할큄병은 바르토넬라 헨셀라라는 막대 모양 박테리아를 통해 감염된다. 보통 고양이가 벼룩의 배설물을 먹거나 벼룩에 물릴 경우 바르토넬라 헨셀라가 고양이 몸에 침투하게 되는데, 박테리아에 감염되어도 고양이에게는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 하지만 감염된 고양이가 사람을 물거나 할퀴일 경우 상처를 통해 박테리아가 인간에게 전염되기도 하는데, 이때 3일에서 14일간의 잠복기가 지나면 감염된 피부 주변의 림프절에 붉은색 부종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발열과 두통, 극도의 피로감과 식욕 부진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 한 예로 미국에 사는 30대 여성 다이앤 루이스는 어느 날 시력에 이상이 생겨 병원을 찾았다가 뇌수막염 진단을 받았는데, 사실 그는 고양이 할큄병에 걸린 것으로 박테리아가 그의 시신경을 공격해 염증을 일으켰고 이로 인해 한쪽 눈의 시력을 완전히 잃었다고 한다. 이처럼 인간의 몸속을 돌아다니던 박테리아가 어느 부위를 공격하느냐에 따라 증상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심장을 공격할 경우 심장내막염으로, 간을 공격할 경우 간염으로 이어진다는 것이다. 소년의 경우 고양이에게 할퀸 상처로 박테리아가 침투해 소년의 뇌를 공격하는 바람에 조현병 증상이 나타났다는 것이었다.
Oh my gosh, I thought he was crazy. <sighs> I don't deserve to be his mother.
그렇다면 소년은 어떻게 됐을까? 에드워드 브리치 슈베르트 박사는 소년에게 세균에 의한 감염을 치료하는 항생제 독시사이클린 처방을 내렸고, 그 결과 2년간 아무런 차도도 없었던 소년은 단 2개월간의 치료 끝에
Mom, I can finally go home!
완전히 회복되어 일상생활을 되찾았다고 한다. 그러던 2016년 미국 질병관리본부 CDC는 고양이 할큄병을 감염성 질병으로 공식 발표. 그러자 일각에서는 고양이를 위험동물로 지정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논란이 일기도 했는데,
No, that's totally unnecessary. It is highly unlikely for cats to be infected with the bacteria, and it's even more unlikely for domestic cats to be infected.
또한 만약 감염이 되었다고 해도 항생제만으로 충분히 완치가 가능하다고 한다. 평범한 소년에게 조현병 증상을 일으킨 고양이 할큄병. 에드워드 브리치 슈베르트 박사는 고양이 할큄병이 조현병 증상을 일으킨 소년의 경우 매우 희귀한 사례임을 강조했으며 CDC와 함께 예방법과 치료법을 알리기 위한 활동에 매진하고 있다고 한다.